이에스피엔에서 스포츠 난이도 순위를 발표했습니다. 복싱, 아이스하키, 미식축구, 농구, 레슬링 등이 최상위권이네요. 운동 끝나고 인스타에 셀카 올리면서 지구를 짊어진 아틀라스 행세하는 보디빌딩은 몇 위 정도 할까요? 순위에 없습니다. 왜? 보디빌딩은 스포츠로 인정받지 못하니까요. 불법 약물 사용자 처벌에 대한 법안이 만들어지자 저한테 와서 선수들 앞길 막지 말라고 악플을 달아대는데 전제부터가 잘못됐습니다. 프로 보디빌더는 운동선수가 아니에요. 프로 보디빌딩은 스테로이드와 호르몬제 등 불법 약물을 사용합니다. 근데 불법 약물이 허용되는 스포츠는 세상에 없습니다. 국가들이 서로 약속하는 걸 조약이라고 해요. 여기엔 정치, 경제, 군사 분야뿐만 아니라 인권에 대한 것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 세계 어디에서 의학 실험을 하더라도 인간의 존엄성을 해치지 않는 선을 지키도록 권고가 아닌 강제됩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냉전시대에 전쟁 대신 올림픽에서 이념 대결이 펼쳐졌고 몇몇 나라들은 편법을 사용해서라도 라이벌 국가를 이기려고 했습니다. 이전에도 운동선수들의 도핑은 있어 왔지만 당시 소련, 현재 러시아는 선수가 몰래 약물을 사용하는 것이 아닌 국가적으로 선수들에게 약물을 사용시켰고 심지어 선수들은 자신이 맞는 주사가 스테로이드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렇게 소련은 올림픽에서 미국과 다툴 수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부작용을 겪는 선수들이 나오기 시작했고 그저 경기력이 떨어지고 건강이 안 좋아지는 것을 넘어 각종 암, 심장마비, 간손상, 신장 기능 상실, 성불구, 여성의 남성화 등 심각한 수준이었으며 소련 정부는 어떤 책임도 지지 않았습니다. 올림픽을 주관하는 아이오씨는 의료위원회를 설립해 공정한 경쟁 그리고 운동선수들의 인권을 위해 불법 약물을 지정하고 세계 각국은 그 불법 약물들을 사용하지 않기로 조약을 체결합니다. 어느 나라건 어느 스포츠 단체건 이것을 지켜야 합니다. 그럼 보디빌딩만 특별해서 불법 약물을 사용하지 않기로 한 국제조약에서 면제되는 걸까요? 아니요. IFBB PRO는 운동 경기가 아닌 보디빌딩 쇼를 개최하는 단체입니다. 제가 약물 보디빌딩을 비하하려고 쇼라고 하는 게 아니라 미스터 올림피아는 슈퍼모델 선발대회나 미스 춘향 선발대회처럼 스포츠 경기가 아니라 쇼입니다. 미스 코리아 뽑는데 카다에서 약물 검사하러 오지 않는 것처럼, 미스 유에스에이 뽑는데 유에스에이디에이에서 약물 검사하러 오지 않는 것처럼, 그래서 올림피아도 약물 검사를 하지 않으며 약물 사용을 묵인할 수 있습니다. 보디빌딩과 미인 대회의 특징을 볼까요? 운동을 통해 몸을 만드는가? Yes. 무대에서 운동하는 걸 보여주는가? No. 무대에서 외모와 포징을 보여주는가? Yes. 애초에 보디빌딩은 스포츠보다는 외모 경연에 가깝고 거기에 운동선수들이 절대로 해선 안 되는 약물까지 생각하면 프로 보디빌딩은 스포츠가 아닙니다. 최근 우리나라 약물 보디빌더들의 인기가 높아졌고 그들은 스스로를 운동선수라 칭하기에 많은 분들이 그렇게 잘못 알고 있죠.
약물 보디빌더들이 속한 단체가 어디죠? IFBB PRO. 아이에프비비는 IFBB PRO와 IFBB 엘리트 두 단체로 나뉩니다. 프로가 붙으니까 IFBB PRO가 더 상위 단체 같지만 IFBB 엘리트는 보디빌딩 세계선수권 대회 등을 개최하는 근본 단체이고 IFBB PRO는 앞서 말한 것처럼 약물 사용을 묵인하는 쇼맨십 단체입니다. 올림픽에 나가는 아마추어 레슬링과 더블유더블유이에 출연하는 프로 레슬러의 관계죠. 브록 레스너나 존 시나가 인기는 많지만 카렐린, 심권호 선수와 비교되진 않죠. 내추럴을 지향하는 IFBB 엘리트는 가맹국이 백구십구 개이고 약물을 사용하는 IFBB PRO는 가맹국이 십팔 개입니다. 우리나라 대한보디빌딩 협회도 당연히 IFBB 엘리트 소속이고 보디빌더가 프로카드를 획득하는 건 상위 레벨로 간 게 아니라 그냥 단체를 이적하는 겁니다. 약물 사용 안 하는 단체에서 하는 단체로, 운동선수에서 쇼맨으로. 벤 존슨, 암스트롱, 베리 본즈 같은 북미권 운동선수들이 불법 약물 사용하고 나락으로 떨어졌지만 트리플 H나 바티스타 같은 프로레슬러가 스테로이드 사용하는 걸로 욕먹나요? 출장 정지 당하나요? 애초에 그들은 운동선수가 아닌 스포츠 엔터테이너, 운동하는 연예인입니다. 그래서 지탄받지 않는 거지 미국이 약물에 관대해서가 아닙니다. 한국의 약물 사용 옹호자들이 미국은 자유롭게 쓴다, 한국만 후진국임 하고 모 보디빌더도 더 락이나 마블 배우들도 다 써, 우리나라만 이지랄임 하는데 미국은 스포츠와 쇼를 구분지어서 보는 겁니다. 프로 보디빌더나 프로 레슬러나 연예인 같은 쇼맨에겐 관대하지만 공정하게 경쟁해야 할 운동선수가 약물을 쓰면 우리나라보다 더 지탄받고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우리나라에 불법 약물 쓰고 전국체전 뛰면서 지자체에서 연봉 받던 보디빌더들, 미국이었으면 국가에게 소송당하고 연봉 뱉어내야 됩니다. 그렇게 수준이 아닌 약물 사용 여부로 아마추어와 프로가 나뉘어 그럭저럭 돌아가던 보디빌딩에 문제가 터진 건 IFBB PRO에서 내추럴 대회를 개최하기 시작한 겁니다. 작년에 우리나라에서도 NPC 내추럴 프로가 열렸고 약물 사용 전력이 있던 돌아온 내추럴들이 거기에 출전한 게 문제가 된 것처럼 IFBB PRO 주관 대회에서 fake natural 문제가 지속적으로 일어나자 IFBB 엘리트와 국제 반도핑 기구인 와다에서 IFBB PRO에게 도핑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는 것을 경고했고, 경고를 무시하고 대회를 열던 IFBB PRO는 결국 롤이나 배그에서 핵쟁이가 밴되는 것처럼 와다에서 제외돼 이제 공식적으로 IFBB PRO는 공인 스포츠 단체가 아니게 됐습니다. 로니 콜먼이 왜 올림피아 보디빌딩을 쇼라고 했을까요? 로니 콜먼이 운동선수로서의 자긍심이 없어서? 그냥 그게 팩트이기 때문이고 그게 오히려 약물 보디빌딩을 지키는 말이어서죠.
그럼 우리나라 보디빌더들이 스스로를 운동선수라 착각하는 이유를 봅시다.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적극적이고 광범위하게 세금으로 운동선수를 육성합니다. 팔팔 올림픽이 성공하면서 운동선수가 국가대항전에서 성적을 내면 국위선양했다며 영웅시하는 문화가 제도로 자리 잡았죠. 우리나라처럼 많은 지자체에서 운동선수들에게 연봉을 주고 일정 수준 이상의 성적을 낸 선수에게 연금을 주는 나라는 없습니다. 덕분에 보디빌딩도 지자체에 소속돼 연봉을 받을 수 있게 돼 전국체전에 나가 입상하면 웬만한 대기업 회사원보다 많은 연봉을 받았었습니다. 그 당시 보디빌더들은 운동선수가 맞습니다. 와다 산하기관인 카다에서 도핑 테스트를 받고 IFBB 엘리트 산하협회인 대한보디빌딩협회에 소속된 운동선수들이었습니다. 근데 어떤 놈부터 시작인지 모르겠지만 공공년 전후로 스테로이드 사용자가 나오기 시작했고 수많은 보디빌더들이 연봉 계약을 하기 위해 혹은 연봉 계약을 잃지 않기 위해 운동선수로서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약물에 너도 나도 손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그들만의 리그로 쉬쉬하며 약물을 사용하던 공공년대를 지나 일반 대중들까지 몸을 키우기 위해 약물을 쓰는 현재에 이르죠. 당시 전국체전 뛰던 운동선수였던 보디빌더들이 아직도 현역에 남아 스스로를 운동선수라 생각하며 그 후배들, 그 제자들, 그 팬들도 그렇게 배워서 운동선수이면서 불법 약물도 사용하는 두 마리 토끼를 손에 쥐고 있는 겁니다. 둘 중 하나는 포기해야 합니다. 운동선수이길 포기하고 약물을 사용해서 올림피아라는 쇼에 나가든, 약물을 사용하지 않고 전국체전 같은 보디빌딩 대회에 나가는 운동선수가 되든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해요. 이걸 누가 우기고 자기 소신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지구에 있는 모든 스포츠에 대한 국가 간의 약속입니다. 이제 보디빌딩이 왜 올림픽 종목이 될 수 없는지, 보디빌딩이 왜 전국체전에서 강등되는지, 약물 보디빌더들이 앵무새처럼 보디빌딩은 원래 약물 사용하는 거다, 아놀드 로니도 쓰는데 한국만 이런다 하는 소리가 얼마나 무지성인지 아시겠죠? 국제경연대회 나간다고 불법 약물을 허용해주려면 세계 무대 휩쓰는 한국 비보이들에게 미국 댄서들처럼 춤 연습하고 근육통 없이 푹 자게 대마 좀 빨게 해줘야 하고, 올림피아보다 시청자가 수십 배는 많은 세계대회 나가는 프로게이머들이 잠 조금 자고 연습 많이 할 수 있게 프로포폴 허용해줘야 합니다. 하지만 대마나 프로포폴은 스테로이드에 비하면 부작용이 없는 수준이지만 의료 목적이 아니면 불법입니다. 내가 어떤 분야에 애착이나 미움이 강해서 제대로 판단할 수 없을 땐 다른 분야에 똑같이 적용해보면 답이 나옵니다. 우리나라 프로 보디빌더들이 하는 행위를 페이커 선수가 한다고 가정합시다. 페이커 선수가 유튜브에 나와서 프로포폴로 하루에 두 시간만 자고 이십이 시간 연습해서 롤챔스 나가서 국위선양하겠다 한다면 이게 용인이 되겠습니까? 페이커 선수가 집중력이 올라가는 에페드린 주사를 불법으로 사용하면서 새벽에 인스타에 남들 자는 시간에 연습해야 성공한다, 샵 열정, 샵 잠은 샵 죽어서 실컷 자자, 이딴 글 쓴다면 용인이 돼요? 세계대회 나간다고 법을 어기는 것에 정당성이 부여될 리가 없지 않습니까? 올림피아 출전자가 많아졌다고 한국 보디빌딩이 발전했다고요?
이번에 전국체전 열리는데 보디빌딩은 또 제외됐죠. 전국체전 덕분에 연봉 받는 내추럴 선수들 다 연봉 계약 없어졌죠. 전국체전에서 보디빌딩을 없애버린 약쟁이들은 한치의 죄책감 없이 사설대회에서 프로카드 땄다고 만세 부르고 있습니다. 누가 진짜 대한민국 보디빌딩계를 좀먹는 적인지 피아 식별 제대로 합시다. 자기 몸에 의도적으로 건강에 유해한 불법 약물을 주입하는 보디빌더들에게 일반인과 똑같은 의료보험을 적용하는 것이 타당한가에 대한 얘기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해봅시다. 흑자헬스 합시다. 바이바이. 야, 너 왜 구역질해? 왜 구역질해?